붉은 촛불이 방 안을 은은하게 밝히고 창밖에서는 가을 귀뚜라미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부인, 혼례 준비로 피곤하셨을 텐데 편히 쉬시오.
저는 괜찮습니다, 서방님께서.
미안하오. 나는 오늘 먼 길을 오느라 몹시 지쳤소. 먼저 잠을 청하겠소.
채련은 어리둥절했습니다. 신혼 첫날 밤에 남편은 초저녁도 되기 전에 옷을 벗고 이불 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혹시 내가 마음에 들지 않는 걸까?
채련은 혼자 촛불을 바라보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 그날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틀째 밤도 사흘째 밤도 강은 저녁 식사를 마치면 곧바로 방으로 들어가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대화도 거의 나누지 않았고 채련의 눈을 제대로 마주치지도 않았습니다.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채널에 방문하여 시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